유아! 반갑습니다. 하비입니다. 자, 이번에 여러분들이 정말 궁금해하실 만한, 자, 현재 한 서버에서 중서버 지금 기준 중국 서버 미래시 약간 간단한 오퍼레이터 정보에 대해서 좀 가져왔습니다. 조용히 해. 자, 우선 현재 요렇게 있습니다. 지금 이제 앞으로 출시할 오퍼레이터 6성만 봤을 때 이렇게 8개가 있고, 거기에 대해서 하나하나 좀 얘기를 간단하게 해볼게요. 자, 우선 첫 번째, 다들 아는 티폰. 티폰 얘가 있죠. 자, 우선 티폰이 어떤 오퍼냐면 그 방어무시, 이게 패시브로 있습니다. 이게 패시브로 달려있다 보니까 뭐 방어력이 높은 적군들도 정말 잘 때려잡아요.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스킬이 이게 두 명을 때리는데 스킬을 두 번 키면 사용시 무한지속. 그러니까 일단 편의성이 너무 좋아요. 티폰이 이제 편의성이 엄청 좋은데 떡장까지 잡는 모습을 보여준다. 특히 뭐 또 이쁘기도 하죠. 이쁘기까지 하다 보니까 뭐 아무래도 인기가 정말 많고, 또 시리아 플러스 티폰 무조건 뽑아가라, 얘가 계속 나오는 만큼 확실히 편의성이랑 성능 하나 기깔나긴 합니다. 추가로 여기 뭐 스턴이 달려있긴 한데, 뭐 스턴 이것도 뭐 미즈키 로그라이크에서 뭐 공중 몹 떨어뜨릴 수 있고 굉장히 좀 다양하게 쓸 수 있어요. 세 번째 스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그 lock on에서 뭐 한 대상을 이제 계속 때리는 그런 건데, 이것도 나름 낭만 있고 딜링도 엄청 세고 3스킬도 좋아. 일단은 무조건 뽑아가면 좋습니다. 아마 이번 다음 신규 오퍼를 했을 때 티폰이 나올 거예요. 요거 참고하시면 되고, 자, 다음, 그 다음 이제 티폰 다음에 어떤 오퍼가 나오냐, 얘입니다. 티폰 다음은 제시카이격. 참고로 디펜더예요. 얘가 아마 거르실 분이 좀 많을 거라 생각해. 근데 이게 제가 개인적인 좀 사적인 감정을 담자면 솔직히 뒤에 오퍼들이 워낙 성능이 좋아서 그렇지 얘도 진짜 뽑아갈 만해요. 일단 성능 자체도 정말 좋아요. 그러니까 딱 엄청 적폐는 아닌데 그냥 밸런스가 잘 잡혔어. 약간 육각형 형식으로 이제 딱 방어, 수비적인 요소랑 뭐 공격적인 요소 정말 딱 깔끔하게 잡혀서. 근데 그 이제 또 뭐 중요한 거, 약간 좀 플레이 방식이 특이하죠. 뭐 방패 같은 게 있는데 그 방패, 이 방패의 스탯이 진짜 든든합니다. 약간 탱커급이에요. 이걸 소환할 수 있는데 이거를 소환한 자리로 방향을 바꿉니다. 방향 전환 가능. 이제 이 소환물을 딱 보내면서 방향 전환까지 할 수 있고 하다 보니까 뭐 다양한 플레이 그런 게 되겠지. 일단 대공도 가능하고. 그래서 제가 이걸 왜 추천하냐, 일단 재미를 저는 재밌다고 봐요. 제시카 재미를 보장한다고 봐. 다양한 전술을 할 수 있고 스킬 쓰는 맛도 있고 밸런스도 잘 잡혀있다 보니까 실제로 3위 로그라이크에서 뭐 스타트 오퍼로 가져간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제시카 이겨 웬만하면 뽑아가라 좀 추천하고 싶어요. 근데 딜링 능력이 막 그렇게 엄청나진 않습니다. 3스킬에 이제 유탄이 있는데 보면은 두 번째 스킬 이게 공격 범위 증가하고 이제 연사 좀 속도 빨라지고 제일 놀라고 75% 확률로 물리, 마법, 회피가 있습니다. 근데 스킬 사이클이 30초마다 이제 돌아오고 지속시간 15초. 그리고 3스킬은 이제 유탄 발사. 이게 딜이 좀 세긴 세요. 스펙 상승률도 굉장히 좋고 뭐 여튼 정말 재밌는 오퍼라고 봅니다. 취향을 타겠지만 정말 재밌는 오퍼라 가능하면 꼭 뽑아가면 좋지 않을까. 그냥 계속 성능 캐릭터만 주구장창 뽑아가봐야 성능 암만 좋아도 재미가 없으면 난 솔직히 뭐 게임이 즐길 수 있나 싶거든요. 전 얘를 뭐 제 취향이기도 하고 약간 좀 뭐 걸러 들으실 분은 걸러 들으셔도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정말 강추하는 오퍼다. 아무튼 티폰 다음에 제시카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친구입니다. 외드레르. 제가 아직 많이는 안 써봤어요. 아, 참고로 제가 지금 요쪽 라인 이후로는 지금 외드레르 이후로부터는 제가 아직 오퍼레이터를 제대로 안 써봤습니다. 저도 좀 스포 당한 거 싫어해서 가능하면 좀 늦게 써보려고 했는데 그래도 잠깐 써봤는 그 느낌으로 말씀드리자면 외드레르 진짜 쓸놈쓸일 것 같습니다. 아니 대검사의 낭만, 그 이제 묵직한 한방 이런 걸 좋아하면은 추천해요. 이런 걸 좋아하면. 근데 그런 게 아니다. 성능은 쓸만해. 성능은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느낌 받았을 때 성능은 괜찮아 보이는데 막 특출나다도 아니야. 그래서 뭔가 좀 그나마 지금 앞으로 가차 일정에서 거래만한 게 얘입니다. 낭만? 그냥 뭐 조합 같은 거에서 뭐 딜 뭐 엄청 세고 한데 저는 대검사 다 키워본 입장으로서 그냥 딱 준수해. 막 특출나다 뭐 재밌어 보인다도 아니고 그냥 딱 준수해요. 뭐 더 이상 언급할 게 없어가지고 요거 넘어갈게요. 자, 그 다음 이제 비비안나, 그 다음에 아르투리아, 그 다음 레싱, 요거 세 명이 이제 4.5주년에 나와요. 일단 비비안나부터. 자, 비비안나. 자, 우선 아츠파이터. 아츠파이터가 이제 마딜 넣는 애인데 수르트가 대표적으로 있죠. 수르트. 일단 뭐 외모 때문에 뭐 스토리에서 워낙 인기가 많다 보니까 뭐 그냥 뽑아가실 분들 정말 많을 텐데 뭐 일단 이뻐요. 그리고 스킬을 설명드리자면 두 번째 스킬은 이제 좀 사이클이 빠르고 지속시간도 나쁘지 않고 딱 뭐 준수한 스킬? 이제 때리면 때릴수록 공격 속도를 좀 강탈해서 뭐 좀 공속이 살짝 좀 빨라진다 그런 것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상한선 있어요. 막 엄청 빨라지는 건 아닌데 뭐 두 번째 스킬은 약간 그런 느낌이고, 세 번째 스킬은 이제 두 번째 첫 번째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그냥 뭐 스펙 상승 뭐 그게 끝입니다.
스펙 상승에 뭐 추가타가 들어간지 맞나? 뭐 여튼 있었던데 이제 두 번 스킬을 쓴다. 스킬 사용 시 이제 내가 이거 지속 시간이 좀 길어졌던 걸로 알아. 일단 사거리 증가, 그 다음에 타격수 증가, 뭐 여러가지 이렇게 두루두루가 있는데 솔직히 적폐 같은 거 너무 써서 질린다, 이런 분들한테 추천해드릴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나는 성능만 본다. 성능은 솔직히 약간 조금 살짝 아쉬워. 그냥 막 구린 건 아닌데 막 특출나게 좋다도 아니어서 약간 애매함. 그러니까 수르트 같은 경우에는 잠깐 나와서 딜 찍나고 들어가는데 얘는 남아서 계속 이제 유지력, 계속 남아서 이제 딜을 넣는 그런 타입이다 보니까 나쁘진 않아요. 근데 아마 좀 플레이 취향을 좀 탈 것 같다라고 봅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호. 왜냐? 요즘 딜찍누 이런 거 싫어해서 오히려 약간 좀 머리 쓰는 맛도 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고, 그러니까 약간 보는 맛도 나쁘지 않아요. 그래서 재미를 생각한다? 일단 추천드립니다. 그 성능을 생각한다? 나쁘진 않아요. 막 구리다 정도까지는 아니니까 그래도 뭐 가져갈 만하다. 일단 뭐 외모는 합격. 나중에 스킨 나올 수도 있고, 비비안나는 대충 이런 느낌입니다. 나중에 뭐 스킬 같은 거 전부 다 뭐 영상 아마 올릴 것 같긴 한데 나름 괜찮은 오퍼예요. 아무튼 이 오퍼가 4.5주년 때 나오고, 그 다음에 한정 다섯 번째 4.5주년 때 비비안나랑 같이 나오는 게 아르투리아. 아, 비르투오사죠. 아르투리아는 본명이고 비르투오사. 참고로 얘가 한정. 자, 이 친구가 어떤 오퍼냐면 그 3위 로그라이크에 이제 뭐 쇠약이라는 시스템이 나오는데, 그 쇠약 약간 좀 원소딜, 이제 우리 아군도 원소딜을 넣을 수 있다라는 게 이제 3위에서 3위로 나오는데 얘가 진짜 제대로 된 원소 딜러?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 제대로 된 원소 딜러. 이제 약간 좀 메타의 시작이지 않을까. 메타의 시작이지 않을까 싶어요. 성능으로 말했을 때는 일단 좋습니다. 뭐 다른 말 할 게 없어. 일단 좋. 그리고 신규 메타다 보니까 어떻게 되든 웬만하면 뽑아가면 좋지 않을까라고 봐요. 신규 메타라. 거기다 한정 타이틀까지 달려있고, 특히 뭐 두 번째 스킬이 이제 아르게토랑 쓰기 좋습니다. 3스킬은 뭐 그냥 좋고, 2스킬이 아르투리 이제 알게토 같이 쓰기 나름 괜찮더라고. 그리고 이제 어차피 이때 천장 치실 분들 아마 좀 많으실 겁니다. 왜냐? 4.5주년 천장 치는 이유, 특사스가 이때 나와. 혹여나 특사스 없는 사람들 이때 천장 쳐서 특사스를 무조건 가져가셔야 돼요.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 명일방주 내에 압도적인 사기 오퍼 따졌을 때 특사스.
무에나 딜링 면에서는 뭐 엄청 뛰어나긴 한데 이런 편의성 다 따졌을 때는 특사스 절대 못 따라온다 봐요. 그러니까 이제 모든 종합적인 점수를 이제 비교했을 때 특사스가 아마 진짜 부동의 1위지 않을까. 그러니까 무에나는 딜링은 센데 이게 약간 편의성이란 게 살짝 좀 특사스에 비하면 좀 떨어지죠. 그래서 얘를 이제 없는 사람들은 아마 300 천장을 찍을 텐데 뭐 대부분 뭐 아르투리아 뭐 가져가실 겁니다 그때. 뭐 여튼간 얘도 엄청 좋은 오퍼다. 그 다음 자, 여섯 번째죠. 여섯 번째가 이지. 자, 레싱이라는 얘가 배포입니다. 얘도 있지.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그냥 뭐 가드 스카디, 그냥 물리 암살, 뭐 땜빵은 됩니다. 근데 굳이 뭐 CC기 면역이라는 이제 3스킬에 뭐 달려있어요. CC기 면역 이제 뭐 기절 그런 걸 무시하면서 하는 게 있는데 조커픽으로는 쓸 것 같은데 어차피 얘는 배포다 보니까 제가 아직 제대로 안 써봤어요 얘를. 그러니까 배포 캐다 보니까 어차피 그때 가서 또 제가 추천편을 따로 만들지 않을까 써보고, 자세한 정보는 레싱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뭐 그때 가서 말씀드릴게요. 어차피 배포니까 뭐 굳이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습니다. 나중에 추천편에서. 자, 그러면 이제 또 희대의 상 사기캐 데겐블레어. 자, 4.5주년 이벤트가 끝나면은 이제 데겐블레어가 나오는데 뭐 그냥 미쳤습니다. 몇 번 써봤는데 딜링이 말이 안 되더라고요. 소드마스터의 빛이 맞지. 그냥 준대쌤. 그냥 뭐 1스킬, 2스킬 공격 회복이긴 한데 3스킬이 핵심인데 이게 자동 회복. 소드마스터 직군에서 유일한 자동 회복 스킬. 심지어 딜링 준대쌤. 그리고 범위 준대 넓어. 그리고 범위 내 모든 적을 공격했었나? 10명인가 아마 타격수는 아마 제한돼 있을 거긴 한데 그냥 뭐 대부분 상황에서 그냥 다 때린다라고 보면 돼요. 엔간하면 그냥 다 패는 퍼포먼스를 보여줘. 아마 제한 수가 있을 텐데 뭐 여튼 일단 뭐 두루두루 좋은 거 다 섞여서 나온 오퍼라 성능 기깔납니다. 무에나 느낌이랑은 좀 달라요. 일반 평타가 좀 약하거든요 얘가. 제가 이거 평타 때린 거 한데 소드마스터 직군 자체가 이제 스킬이 핵심이라 스킬 안 쓴다? 약간 좀 밋밋한, 막 구린 건 아닌데 좀 밋밋해서. 그래서 이제 얘도 성능 굉장히 좋은 오퍼니까 뽑아가야 된다라고 다들 말하고 있는 오퍼 중 하나예요. 요거 참고하시고. 자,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나온 신규 오퍼, 자, 레이. 제가 오늘 두 번 써봤거든요. 아, 두 번이 아니라 한 세네 번 써봤나? 느낀 점. 아, 적패긴 해. 아, 적패? 아, 적패급은 맞다 해야 되나? 아, 딜링은 진짜 세요. 딜은 진짜 말도 안 되겠어요. 근데 쓰기 어렵습니다. 아니 3스 딜링이 말도 안 되는데 쓰기 좀 어려워요. 왜냐? 이게 탄약이 <laughs> 그러니까 재장전할 때마다 계속 그 딜 로스가 생기거든. 이게 탄환을 다 빼고 이제 그 다음에 재장전 딱 채우고 공격을 한다. 그러면 정말 좋은데 이 재장전 모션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한 발 쏘고 재장전하고 한 발 쏘려면 또 시간이 더 오래 걸려요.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조금 오래 걸려. 이게 좀 딜 로스가 너무 심해. 그러니까 이제 저 딱 그런 느낌 들었어요. 티폰이랑 지금 제일 아마 비교 많이 할 텐데 티폰 무지성으로 쓰기 좋아. 그러니까 이 스킬 무한지속에 뭐 그렇게 되다 보니까. 근데 레이 진짜 좀 신경을 써야 됩니다. 그냥 많이 쓴다라고 해서 솔직히 잘 쓸 수 있는 것도 아니라고 봐요. 그래서 쓰기가 어려워. 근데 쓰기 어려운데 그만큼 딜링 하나 기똥찹니다. 그리고 약간 메커니즘이 특이해서 이게 샌드비스트를 소환해서 뭐 사거리를 늘린다, 뭐 소환 몹으로 사거리 증가, 뭐 이런 특이한 기믹 때문에 거의 뭐 탄환, 뭐 장전 모션, 탄환 이런 개념 때문에 나름 재미는 있었어요. 재미는 있어 보여. 근데 쓰기가 어렵다라는 게 좀 빡세다라고 봅니다. 일단은 뭐 캐릭터가 엄청 이쁘기도 해. 잘 뽑혀서 인기 많을 텐데, 제가 느낀 점은 솔직히 티폰이냐 레이냐 했을 때 편의성 생각하면 이제 무조건 티폰 가져가라고 할 텐데, 난 불편함을 좀 감수해서라도 좀 재밌는 플레이하고 싶다. 그럴 땐 레이 추천하겠습니다. 개인적으로 재미로 따졌을 때 티폰보단 레이, 티폰보단 레이가 더 재밌다고 봐요. 실제로 이제 성능을 따졌을 때도 꿀리진 않습니다. 티폰한테 레이가 성능이 꿀리냐? 그건 아니야. 그러니까 결국엔 편의성 싸움인 것 같아요. 일단 진짜 재밌어, 오퍼가. 뭐 여튼 일단은 신규 오퍼 라인은 대충 요 정도가 됩니다. 현재 이제 아직 기준, 오늘 촬영 기준으로. 일단 또 궁금해하실 만한 거 하나 더 있을 것 같아서 또 자료 하나 가져왔습니다. 자, 스킨. 자, 스킨 이거를 가지고 왔어요. 자, 현재의 스킨 여기죠. 아마 이제 다음에 배포 이거 인도자의 시련 보스러시 했을 때 루나컵 나오고, 자, 그 다음 스킨 뭐 나오냐? 요렇게 나옵니다. 사일라흐, 스테인리스, 비주악스, 엠브리엘은 배포. 자, 여기서 뭐 가져갈 거 선택하고, 그 다음 도로시 비전이 복각하면서 아스트젠. 뭐 얘는 솔직히 뭐 큰 관심 없을 거고, 자, 아이디 시티가 복각하면서 이제 티폰 이거 이때 로그라이크 보상으로 여기 나옵니다. 근데 이게 지금 한 서브도 이렇게 갈지 모르겠어. 한 서브는 이제 지금 이제 3위 로그라이크가 밀려가지고 이때 나올지는 자세히 모르겠어요. 뭐 여튼간 일단 티폰은 스킨이 배포다. 요거만 아시면 됩니다. 미니멀리스트도 이제 뭐 별 관심 없죠.
도로시 비전 때 도로시 단독 픽업하겠죠? 그렇겠죠? 그 다음 이제 중국 내셔널 지오그래피 콜라보. 이때 링 스킨이랑 902, 그 다음 프랑카. 근데 이게 중국 내에서만 콜라보 한다고 해서 한 서버엔 안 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거 낼 것 같아요. 이거 3개. 뭐 여튼간 일단 여기서 봤을 때 지금 링이랑 902가 아마 제일 좀 가져갈 만한 스킨이지 않을까. 일단 요거 21돌, 18돌. 그 다음에 이제 구색록 복각하는데 솔직히 이거는 뭐 아마 대부분 사람들이 관심 없다라고 봅니다. 이제 카디건은 배포. 자, <laughs> 대망의 13지역. 이거 못 거르거든. 이거 도로시 피아메타 그나마 거를 만한 거 퀘르쿠스. 위스퍼레인도 솔직히 안 쓰는데 스킨 너무 잘 뽑혀가지고 이거 거르기 쉽지 않거든요. 일단 도로시 피아메타 이거는 그냥 무조건 사야지. 그나마 거를 만한 게 퀘르쿠스랑 위스퍼인데, 근데 위스퍼레인도 솔직히 진짜 잘 뽑혀가지고 일단 이거 두 개가 진짜 잘 뽑혔습니다. 뭐 여튼 일단 이때 나오는 거 다 18돌. 시라쿠사 복각 삐질이 필요 없죠. 여성분들은 참고하시고. 자, 4.5주년 아르투리 아까 전에 나왔던 거 가차에서 이제 스킨. 자, 여기서 압생트, 애쉬락, 백파이프, 텍사스, 모에나. 일단 요거 두 개는 아마 안 살 수도 있어. 근데 이 뒤에 세 개 이거 <laughs> 못 참거든. 이거 지금 세 개는 절대 못 참거든요. 텍사스가 암만 모델링이 좀 구리게 나와도 이거 참냐고. 18돌, 21돌, 24돌. 일단 이거는 무조건 사갈 거라고 생각합니다. 눈여겨볼 건 요거 세 개다. 이렇게 세 개. 그 다음에 이제 뭐 2차 협약, 이제 시즌2 협약 나오면서 플레임 브링어. 산탈라는 뭐 롱라 보상. 뭐 큰 돌멩이 소문 없으니까 넘어가고. 자, 데겐블레어 이제 가차 나올 때 그때 페넌스 좀 핫하죠. 페넌스 스킨이 이때 나옵니다. 아마 대부분 사람들 페넌스 있다라면은 대부분 사갈 겁니다. 이 스킨이 워낙 잘 뽑혀서 이건 못 참지. 나머지 뒤에 두 개는 뭐 패스하고, 뭐 불로 비춰줘서 복각에서는 뭐 퍼즐. 그 다음에 이번에 최근에 나왔던 거 투 더 그리닝 밸리 힐리드 이게 나오죠. 라이브 2D 스킨 나와서 뭐 민트랑 어스 스피릿은 솔직히 뭐 걸러도 되고, 힐리드가 이번에 스킨 정말 뭐 제네시스 쓰는 것처럼 잘 뽑혀가지고 기가 막히게 나왔어.
그래서 여튼 일단 스킨 미래시는 대충 이 정도가 됩니다. 스킨도 살 거 많아요. 굉장히 많죠. 아무튼 이것도 지갑 주기 미래시 정리해주신 여분에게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. 아, 이제 앞으로 스킨이랑 이제 요렇게 미래시 오퍼 8개 배포 하나 했고 그나마 거래만한 게 외드레르 정도. 요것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나머지는 그냥 뭐 <laughs> 다 뽑아야 돼. 솔직히 외드레르도 그냥 뽑아갈 수 있으면 뽑아가면 좋고. 앞으로 결론은 미래시 거를 거 없습니다. 심지어 이제 좀 있으면 27일에 중국 춘절 방송하면서 그 링자매인지 뭐 나올 텐데 아마 또 그거 지금 나오면 이제 또 아마 뽑아가야 되지 않을까. 남매일지 자매일지는 아직 뭐 밝혀진 건 없고 아마 그때 27일에 업데이트하면서 공개될 것 중 하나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총회 라이브 2D 스킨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. 얘들이 이제 매번 춘절 방송 때마다 그 이전에 나 있던 애들 막 라이브 2D 스킨 새로 내고 했었거든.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총회 라이브 2D가 나오지 않을까. 아무튼 대충 미래시에 관한 얘기는 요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마지막으로 핵심으로 정리할 거는 자, 뭐 이제 1월 27일 그때 춘절 방송하니까 그때 감동을 같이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제 생방송에 찾아와 주셔서 같이 보도록 하죠. 대충 이제 저녁 방송 9시쯤에 한다고 알고 있습니다. 아무튼 자, 이번 영상이 유익했을지 모르겠지만 <laughs> 도움이 되길 바라며, 자, 도움이 됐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고맙습니다. 자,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유바 컷!